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채연집의 지연, 아니, 지연이도 안 했죠.
채현지현집의 채연입니다. 오늘은
지연, 아니, 지연입니다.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크리스마스 이브.
오늘.
이거는 가짜 선물입니다. 자, 엄마 아빠가 준 선물은
아니야.
산타 할아버지가 주고 갔다니까?
아무튼 일단 지연이부터 언박싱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야. 이거 흔한 남매 이거, 네, 이거 흔한 남매 9권 갖고 있어요. 진짜 흔한 남매 9권. 헐!
뭔데?
진짜 대박 같은.
아, 일단 열을 뜯어야지.
우와! 헐!
여기 보여줘야지.
헐, 여기 진짜 흔한 남매 9권 있어.
천천히 천천히. 와, 흔한 남매
대박!
자, 이렇게 흔한 남매
2편.
아, 잠깐만, 원래
9편.
어.
이렇게 하는데 이거 너무 이렇게. 자, 이 9권이랑
자, 이렇게 하니까 이제
음.
뭐지?
내가 먼저 내가 이제
이제 언니 거 하나.
자, 이거는 one card일 거예요, 아마.
이거 원카드.
어떻게 알아?
다른 건데?
응? 이거 원카드 아니야?
응, 자, 그거 one card 아니거든. 뭐야? 여기다.
응?
One card가 아닌 것 같은데.
산타 할아버지가 준 선물을 모르지, 뭔지 모르지. 어떤 걸 줄지 모르는데.
아니, 아까 봤잖아.
아빠 못 봤는데.
난 봤는데.
이거 뭐야?
산타 할아버지 오는 걸 봤어?
오, 이거 재밌겠다.
오, 뭐야?
엔큐브.
어,
나 해볼게.
일단은 한 건 이렇게 다 이렇게.
그 다음에 나 할게.
어.
나 할게.
말 좀 하면서 해봐, 지연아.
아, <laughs> 아니, 너무 왜?
아, 이거 쇼미다.
이게 뭐야?
응?
케이팝?
케이팝?
응?
피아노 책이네.
헉!
케이팝.
어? 자나?
BTS, 트와이스, 블랙핑크, 아이유,
이거, 아, 케이팝 피아노 악보집인가 봐.
브레이브 걸스?
아니, 잠깐만!
Oh my god. Oh my god. 아, 왜 이렇게.
어머!
아니, 일단은, 아니, 일단 뜯지 말고.
아니, 잠깐만.
Oh my god, Nice Dream.
아니.
있는 노래.
이게 뭐야? 이거 뜯어본다. 잠깐만.
눈누난나도 있다. 롤린.
아우. 아우, 아우, 왜 이렇게 안 뜯어져?
내가 해줄게. 임영웅 노래 없어.
문어의 꿈도 있어.
문어의 꿈도 있네.
아빠 뜯어줄까? 엄마 뜯어줄래?
이거 나랑 한테는 할래요. 최준 노래 아니야?
채니 것도 또 뜯어. 언박싱 해.
자, 일단 이거 뜯고.
응.
자, 뭐야? 저거
이건 5초 준다.
어쩌면 봐봐, 이거 열어볼게. 우와!
근데 왜 이렇게
우와, 피아노 칠 수 있겠어? 케이팝?
너무 쉬워.
아, 그래?
대박!
이거는 5초 준다.
뭐야, 그거는? 5초 준다는 뭐야?
내가 갖고 싶었던 거.
두부.
그래? 산타 할아버지가 말도 요즘 채니 안 들었는데 그래도 갖고 싶은 거 갖다 줬네.
너무 쉬운데?
다음요.
잠깐만, 일단 이거 흔한 남매 뜯어볼게요.
어.
제 건 이거 두 개고요. 일단은
이거 어떻게 뜯냐?
다 같이 할 수 있겠네. 이것도 같이 할 수 있고 이것도 같이 볼 수 있고.
아, 그러네. 다 돌려가면서 보면 되겠네.
근데 이거를 일단 이것부터 뜯어보자. 자, 이 편에서 만나주시죠. 똥.
<laughs>